자, 지금 두 번째 질문이 뽑혔습니다. 어, 작성자란에는 이제 안 남겨주셨고요. 정강 씨, 고향 생각날 때는 어떻게 하나요? 하셨어요. 음, 어떻게 하세요?
어, 고, 어, 고향 생각날 때 가끔씩 있어요.
네. 네. 예.
예. 예? 네? 어, 안 나요. 예.
네.
가끔씩 고향 생각날 때 있는데, 근데 뭐, 그렇게 막, 그냥 생각만 날 뿐이지.
네. 네. 예.
아니, 솔직한 마음이에요. 솔직한 마음이에요. 근데 진짜 생각만 날 뿐이지 가서, 아, 있고 싶다, 뭐 그런 생각은 안 들고, 그냥, 그러니까 뭐, 가서 한 며칠 놀다 올까?
네.
아, 예.
그렇군요. 이제 고, 고향은 이제 휴양의 개념으로 생각하시죠.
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가서 이제 어차피 제가 한국에서 활동을 해야 하니까 한, 한국에서는 활동을 하되 근데 가끔씩 고향 생각날 때 있잖아요.
예, 예. 네. 그렇죠. 네. 음, 그렇죠.
예. 그럴 땐 또 네?
고향 생각 안 나게 더 많이 사랑하시겠답니다.
아, 아, 예.
네.
어, 사랑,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건 제가 다 알고, 예, 그걸 충분히 느끼는데, 그러니까, 있잖아요.
네.
예, 가끔씩, 가끔씩.